야, 김치가 주재료입니다.
还是不能接受。
새로운 김치 요리.
为啥不要
똑같은 재료네.
吾等一人拿出12分成。
야, 호박이 둘 다 똑같이 공교롭게.
써는 방향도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달라. 네, 윤남노 셰프는 안에 씨를 다 제거했고요.
네. 네.
다지는구나 이쪽.
我曾对你们说过，我这个人其实并不是
호박을 한번 데치네요.
아, 안에 무너지니까 바로 딱 던져가지고 찬물 다 식힌 것 같습니다.
而且势单力薄。
사과, 사과랑
与在幽州那时
손 셰프님 그 쓰는 건 뭐죠?
족발
썰고 있어요. 족발.
족발이 있었어요?
족발이 있었구나.
我们可没有
손정원 셰프는 족발을 씁니다.
근데 그 족발은 한번 삶았던 건데 또 삶으면 다 빠지지 않아요?
간이 돼 있어서 그걸 좀 빼려 그러는 거예요.
네.
빼려고 그러는 거구나.
아, 이다희 씨 족발 좋아합니까?
아,
何必用这样的方式对待我呢？
아, 그런 거예요?
这就可以认为
예, nice choice. Good choice. 버섯이 나왔습니다. 윤남노.
就只有在得到卧龙先生回复前，继续以诚心实意的态度不断登门拜访。如今原址已不在，我们必须找到一位坚实可靠、且能为我指点迷津、指引方向的军师。
벌써 맛있는 냄새가
所以无论如何不能放弃。你们就再陪大哥我去一趟茅庐吧，好吗？
자, 묵은지. 아, 요것도 저 다희 씨가 좋아하는.
사과 링이 안 빠지나? 안 빠진다. 아, 안 빠진다. 안 빠진다. 안 빠진다. 링이 안 빠져. 안 빠져. 안 빠져. 안 빠진다. 안 빠진다. 링이 안 빠져. 안 빠져. 안 빠진다. 안 빠진다. 안 빠진다. 링이 안 빠져. 안 빠져. 안 빠져. 어떻게 어떻게?
아, 지금 기구가 들어가서.
사과를 먹었어. 사과가 먹었어 링을.
아, 안에 거만 쓰는 거죠? 조금 빠져야 될 텐데.
慵懒之徒有何贵在？尤其是这位刘将军，
您就是
아, 시간 많이 가요.
在下一见卧龙先生惊世之才，成就一番大业。
시간 많이 가요.
아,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야, 이거만 내가 3초.
不弃必剑，出山相助。
야, 이거만 내가 3초 갑니다.
不知将军深
잘라야 되나?
敢问将军能否说得更加直白
아, 이게 모양이 있어야 되나 봐요. 아, 손정원 위기.
好大胆立德不能无礼，那我便真心实意，开诚布公的对先生说吧。
아, 손정원 위기.
说实话，这也正是我本人的意思。我造访此地，是想为自己寻找一位领路人，为成就大业，我愿赌上自己的性命。但说来惭愧，我竟不知该从何做起。
那么，何为大业？
아, 이 틈을 타서 양고기.
自由自在
양고기는 뭐에 재인 거죠? 지금 뭘 바른 거죠?
아, 지금 불맛 향미에다가
将军所言有些模棱
그리고 cayenne pepper. 예.
众人
매콤하겠다, 매콤하겠다.
将军的所图所想，究竟是
김치를 쓰는데 한식적인 느낌보다는 약간 뭐 중식이나 뭐 다른 스타일이네요.
从心所欲，并非什么难事。如我一般不问世事，隐居深山之中，自然便能做到。
네. 야, 저 사과를 가지고 링 모양을 내려고 그 애를 썼습니다. 저게 좀 효과가 있어야 될 텐데요. 저거 안 잘랐어야 되는 거 아닌가?
都不知道自己内心的理想
밑에 잘려가지고 속상해요.
잘려있죠?
지금 표정이 속상한 표정이에요.
也才刚刚认清天下苍生的志向。
아, 우리가 대신
아, 실이 있으면 좀 꾸며주고 싶은데.
让先生
근데 저게 요리를 하게 되면 벌어지잖아요.
那么将军认为，能够从心所欲之人与无法从心所欲之人，
그러니까요.
멘탈 공격
两者的差异又来自何处？
虽然是老生常谈，但依我认为，这个差异还是由乱世所致。连绵的战火让民众生活穷困潦倒，
가둬두려고 했던 모양인데.
이쁘게 모양 딱 나오려고.
식초가
많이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식초. 식초 좋아하는 다혜씨거든요.
有朝一日，终可成就安定天下的伟业。我至今也不认为这个想法
사골 육수에 식초?
식초?
태양냉면.
평양냉면?
也就是说，
원래 육수랑 동치미랑 섞는 게 원래 맞긴 하거든요.
일단 맛은 비슷하게 날 것 같긴 합니다.
저 냉장고에 다시 집어넣습니다, 육수를.
차가워야 돼.
能结束乱世
그리고 뜨거운 거에 식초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하죠.
只是为了这个目标。
네, 시원한 거에 있어야 식초 맛이 나지.
而且这也是最简单、
자, 양고기 굽고 있습니다.
最有效的方法。
우리 푸바오. 우리 귀여운 푸바오.
然而曹将军此人为达目的，
근데 이게 양고기가 잡내가 좀 날 수도 있잖아요.
他完全 不 会为霸业之路上的牺牲而感像是那些生而无知、
잡내에 좀 예민하신 편입니까? 아니면 좀 무던하십니까?
그래서 생선을 되게 싱싱한 것들은 좀 먹는데 조금 뭔가 비린 게
或被当作必要的牺牲，遭到 抛弃的生命。
확실히 잡아야 됩니다.
자, 이 양고기의 특유의 냄새가 있거든요.
我能理解曹将军的想法，也知道这是无可奈 何之举。
그 유남영 셰프는 맛보는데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에요?
我不想抛弃任何一个人。
한 숟갈은 그냥 푸바오.
先生想笑便笑吧。我明白，
야, 이제 비주얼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은데요.
총각김치를 쓰시나요?
물에다 씻고 있어요.
아, 양념을 빼는구나.
倘若您有足够的热忱与赤诚将其实现，那将军的想法就绝非
자가 등장했어요.
而应是鸿鹄之志。
鸿鹄之志。
야, 저 자루 재고 있는 거야?
乃是
물을 잠깐만. 지금 자루 재고 있는 거야 지금?
以武力终 结以法理统治 天下。
뭘 자루 재고 찌는 거야?
这的确也是最直接的方法。
자가 등장했어요. 아, 이거 뭐 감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닌가?
这样付出无数牺牲，必然是一条血流成河。
야, 자가 처음 봤어.
파인 다이닝.
자가 등장했어요.
而将将军的前方是一条
아니, 근데 이게 좀 더 미리수에 따라
진짜 너무하시네 진짜.
저기 길이를 재는 이유가 있겠죠?
兼爱失 德，
어떨 때는 컨디션에 따라서 막 플레이팅 할 때 크고 작을 때가 있으니까. 근데 오늘은 한 분 다희 씨만을 위해서 빈틈없는 요리를 하겠다는 그런 의지겠죠.
可这种理想几近无稽之谈。
그러니까 지금 저 사과하고 호박하고 사이즈를 지금 같게 하는 것 같아요.
您理 所 当然会感到迷茫和不知所措。
아니 그 뭐야? 아니 족발도 그렇게 자루 정확히.
那么该怎么做呢？
뭐지? 약간 좀.
您必须
아니 그러니까 이게 좀 더 뭐 그 미리수에 따라 맛이 달라지나?
그런가?
야, 이거
뭔가 맛이 일정하게 날 수 있게 하려고.
맛이 일정하게.
才能实
아니 근데 그러면 부위도 똑같은 부위를 써야죠. 족발은 다 다르잖아.
다른 재료들이 아 근데 미슐랭 스타니까 이유가 있을
다른 부위인데.
以此形成三分
겁니다.
뭐 유일하니까 우리 할 말이 없어.
天下 之 势。
할 말이 없어요. 예.
아, 묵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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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묵은지.
接下来
자, 묵은지. 아, 요것도 저 다희 씨가 좋아하는.
主公今天也和诸葛先生在一起吗？
不错，自从诸葛先生随我等来到这里后，大哥便没日没夜的与他促膝长谈，而且还说得到卧龙先生，从此便如鱼得水，所有的烦恼都云消雾散，心中的大志
그럼 양고기를 두 번 굽나요?
네, 천천히 구우려고.
근데 갑자기 타올은 왜 돌리신 거예요?
네?
목욕탕 갔다 왔나?
네, 목욕탕 컨셉.
네. 자, 7분도 안 남았습니다. 절반 이상 지났습니다.
저 고추장아찌 엄마가 이렇게 해놨던 것 같은데.
감칠맛이 좋겠죠.
可是从幽州举兵开始就跟随大哥了的。实话说，吾的心情也十分复杂。
아, 저 반찬인가 보다. 반찬 시금치인가?
고추.
고추잎이요.
아, 고추잎이에요.
至于诸葛先生将会提出何等绝妙深远之策，现在我们只能拭目以待了。
농사 지었던
아, 저 샐러드처럼 무친 거구나.
아, 요리하는 셰프들 좀 멋있지 않습니까?
진짜 너무 섹시한 것 같아요.
그죠?
본업에 집중해 있는 모습이 진짜
元直先生可谓用兵如神，
남아있는 시간은 6분 40초.
称得上 妙不可而眼前这位军师，竟然让元直先生都自叹不如吗？
오, 진짜 시간 금방 간다.
我们军中所缺少的正是善谋之士。倘若有人能填补这个空缺，主公便如鱼得水，必将成就前所未有的大业。
아, 지금 뜯어진 거 저거.
你也这么认为吗？
아, 저게 뜯어져가지고.
저기 안 뜯었어야
军师的能耐绝不可小觑，请得一位军师，就好比得到千军万马的相助。
저 자루 다 자른 사람이 저기 얼마나 거슬리겠습니까?
身为一 介按军师的策略，纵横沙场杀敌，想必会是难得而宝贵的敌人。
참아.
我现在十分好奇，
저기 앞에 나가 있으면 지금 이런 것도 정말 거슬리거든요.
네.
相信军师一定会带来惊喜。
의도하신 거 아닐까요, 저렇게?
근데 이게 김치로 어차피 감싸는 거라서 모양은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아요?
잘라져 있어야지 드실 때 더 편해가지고.
아.
알겠습니다.
请问，
이게 많은가 보다 저렇게 해서.
아니 저기 손 셰프는 뭐 산적 만드시 저렇게 하네.
그러네. 산적 만드는 건가?
그러니까.
아, 왜 간격을 똑같이 했냐면 두께가 다르면 이쁘지 않잖아요.
我是 缅南的听闻阁下现在我也 加入刘备大人帐下，为其 效力。
색깔도 그렇고 식감도 그렇고.
是的，
모양 때문에.
네, 켜켜이 색깔이 다 다르니까 이게 간격이 똑같으면 훨씬 더 예쁘기도 하겠죠.
네네네, 모양이군요.
总之
네. 자, 면도 나옵니다. 이제 면도 나옵니다.
자, 5분, 5분.
아, 김성 씨. 5분 남아 현장 상황 좀 전해주시죠.
좋습니다.
김성 씨.
네네.
5분 남아 현장 상황 좀 전해주시죠.
좋습니다. 제가 생생하게 현장 상황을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남도와 손종원.
늦었대, 반늦어.
아, 여기 좀 양고기가.
아니, 그 양고기의 그 잡내 좀 잡아야 되거든요.
네네.
그 소스 한번 맛을 볼까요?
소스 뭐 기름밖에 없는데 여기?
그럴까요?
是我没说清楚。根据目前的形势曹操的大军很快便
아, 이거 날 수도 있겠는데?
못 잡았습니까?
自上次我们一举击败来袭的曹军之后，就再未遇到
그 소스 아니에요.
이거
소스 아니에요.
甚至不见任何征兆。
아, 잘못 먹은 것 같습니다.
诸葛先生，又何以断言一场大战将至呢？
잘못 먹었어요.
如各位所知，荆州历来是兵家必争之地。
네, 야, 처음 먹어보는 김치맛. 양은 많지 않은 것 같은데.
对于曹操而言，无疑是阻碍其大业的天曹操其人
신중하게. 얼마나, 여기 뭘 하나 보다. 반찬인가?
겉절이.
绝不会因一次败
겉절이.
겉절이 같이 안 좋아한다고 했잖아.
안 좋아한다 하셨는데?
그러니까 이거만 드신다고 그랬거든요.
一旦有机会，便会 立 刻
아, 그 안에다가
아, 이게 안에 집어넣네.
调集兵马前来围剿。
아, 이거 집어넣습니다.
집어넣어서.
而 且从先前 曹 军各部的折损情况来看，
이거 일단 남는 거죠? 겉절이가 이거 여기 안에 들어갔거든요. 겉절이 별로 우리 달씨가 안 좋아한다 그랬는데.
他们已经重整旗鼓，
천국도입니까? 지옥도입니까? 천국도입니까?
对方真的会如此固执于消灭我们？
지옥도입니까?
어우, 짜!
依我所见，应是如此。
어우, 짜! 어우, 짜!
除非主公向曹操缴械 投降。
어우, 짜!
전혀 안 짜 보이는데.
如今 曹操已歼灭袁绍残党，河北情势有了后便能倾尽兵力进攻。
너무 짜은 거 아니에요? 괜찮아요? 왜 내 얘기를 안 듣지? 일단 후회하지 마. 3분 남았어.
3분 남았습니다. 3분.
那么，诸葛军师所言的破敌之计又是？我决定在博望坡布阵，迎击敌军。
저렇게 올리는구나.
博望坡一带地势复杂，有山林环绕。
아, 예쁘다.
在这样的地势环境下，适合以火攻与伏兵破敌。
이게 완성이 됐을 때 딱 밸런스가 맞으려나?
可是，倘若曹操真的倾尽主力大军来犯，先生这区区雕虫小技又能奈何？
야, 이거 공을 많이 들이네. 이거 뭐 했을 거예요?
아, 두 가지 소스인데 하나는 차가운 소스고 하나는 볶은 겁니다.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요게 지금 요 안에 들어가 있거든요.
자, 맞다이로 들어갈 수 있습니까? 자, 맞다이로 들어갈 수 있습니까?
忘记了没有向各位介绍，这是内
방금합니다. 야, 이거 야, 방금합니다. 야, 이거
妾身名唤月英，
그럼 겉절이랑 그거랑 비교했을 때는 그게 훨씬 낫다는 거죠?
이게
一同辅佐吾主玄德大人。
겉절이가 짜다.
我喜好发明，
야, 이거 짜면은 배추를 좀 더 넣어야 될 텐데요.
그러니까요. 아, 이거 참기름 썼어요?
在战场上主要
썼어요.
아, 들기름 좋아하는데.
负责执行孔明大人定下的各种计策。
이달 씨 들기름 좋아하는데. 아까 저 무슨 얘기를 들은 거예요?
고민하긴 저는 들기름 썼어요. 저는 들기름 썼어요.
역시 역시.
说起来，翼德当时不在。
썼어.
1분 30초.
자, 1분 40초.
와, 얼마 안 남았어.
你还真好说话。
뭐야, 지단 만드나 봐.
지금 시간에 지단을 만들 수 있나?
안 돼. 좀 많이 지쳐 보이는데. 예, 손종원 셰프 많이 지쳐 보입니다. 네. 냉장고에도 뭐가 들어가 있었지? 냉장고에도.
시간 안 될 것 같아.
晏婴久仰阁下大名，还请您多多关照。从今往后，我将与夫君孔明大人一起，为各位尽绵薄之力。
多谢。
지금?
자, 1분 40초.
我们的阵容中又多了一员大将。
네. 자, 지금 양고기를 절단하고 있습니다. 양고기를 절단하고 있는 지금 어우, 다리, 뼈를 먹기 좋게끔. 빨리 빨리 빨리. 네. 양고기를 절단하고 있습니다. 뼈를 잠깐만. 1분, 1분, 자, 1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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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1분, 1분. 뼈를 잠깐만. 1분, 1분, 자, 1분.